안녕하세요, 도철입니다. 지난 일주일간 도로에서 남의 차를 운전하며 돈을 벌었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가르쳐주는 사람 없이 시작한 대리운전 7일차 경험해본 소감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맨 땅에 헤딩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저는 절실하니까 하게 되더라고요. 내 인생에 대리운전을 하게 될 줄이야. 살다 보니 이런 일 저런 일 겪어가면서 결국 대리운전 일도 한번 해보게 되네요. 왕초보예요. 땐 때레덴. 자, 일주일. 말하자면 재밌기도 하고 존나 힘들다. 초보자는 더 힘들다. 머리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. 돈에 대한 개념이 바뀌고 있습니다. 와, 이제 1,000원짜리, 10,000원짜리 한 장 한 장 정말 크게 느껴집니다. 해보면 알게 됩니다. 대리운전 일이 좀 더 성숙해져 갈 수 있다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.